어린아이처럼 되는 법. 어린아이들은 자연을 위대한 신의 사원으로 여기지만 어른들은 재물과 명예를 쟁탈하기 위한 전쟁터로만 여깁니다. 즉, 어른이 된다 함이란 모든 존재를 소유와 용도의 대상으로만 본다는 것입니다. 태양은 아무 조건 없이 빛을 뿌리며 장미는 이유 없이 자기를 꽃 피워냅니다. 하지만 인간들은 이유가 있어야만 기뻐하고 조건이 달성되어야만 행복해하지요. 이런 마음의 프로그램에 중독된 자들이 어떻게 어린아이처럼 될 수 있을까요? 바로 어린아이처럼 되려면 이런 자기의 중독 증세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그 방법은 우주 대자연을 자주 접하면서 우주 만물이라는 존재자가 존재한다는 것의 의미에 대해 머릿속 관념을 비운 채 조용히 명상과 묵상을 해보는 것입니다.